농업 환경, 정말 하루가 다르게 변하고 있죠. 혹시, 아니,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데 왜 내 통장엔 남는 게 없을까? 이런 고민 한 번이라도 해보셨나요? 기술만 좋다고 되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진짜 수익을 만들어내는 경영의 혁신이 필요한 때죠. 오늘 바로 그 해답을 담은 좋은세상바라기의 2026년 교육 제안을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좋은세상바라기 대표 최병석입니다. 오늘 저는 그냥 저희의 비전을 일방적으로 말씀드리려는 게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의 농업이 맞이할 새로운 미래, 그 구체적인 청사진을 여러분 손에 직접 쥐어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희 좋은세상바라기는 무려 지난 29년 동안 오직 농업교육이라는 한 우물만 파왔습니다. 이 29년이라는 시간은요, 저희가 얼마나 많은 농업인들의 진짜 고민을 듣고 또 함께 해결책을 찾아왔는지를 증명하는 숫자입니다. 그 깊은 신뢰를 바탕으로 오늘 가장 확실한 해법을 제안합니다. 혹시 이런 생각 안 해보셨나요? 장부는 꼬박꼬박 쓰는데 이상하다. 왜 통장에는 돈이 남아있진 않지? 아마 많은 분들이 고개를 끄덕이실 텐데요. 수많은 농업인들이 겪는 바로 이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것에서부터 저희의 새로운 교육은 시작됩니다. 요즘 다들 농업의 위기를 말합니다. 하지만 저희 좋은세상바라기는 다릅니다. 이 위기를 오히려 기회로 바꿀 수 있는 확실한 해결책을 찾았거든요. 그게 바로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딱 맞춰진 2026년 맞춤형 교육 커리큘럼입니다. 그런데 저희 좋은세상바라기를 어떻게 믿을 수 있냐고요? 저희는 29년간 교육에만 매달려온 전문가 집단입니다. 직접 농업경영교육신문을 발행하고 농촌진흥청과 공식 경영 매뉴얼을 함께 개발했습니다. 전국 120개가 넘는 지자체와 130곳의 마을 농장을 직접 컨설팅한 경험까지 이 모든 것이 저희 제안의 단단한 기반이 되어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그 해결책의 핵심 하나씩 풀어볼까요? 첫 번째 열쇠는 바로 인공지능, AI를 여러분의 개인 비서로 만들어 드리는 겁니다. 더 이상 먼 미래의 기술이 아니에요. 바로 내 손 안의 기술입니다.
챗GPT나 제미나이 같은 생성형 AI, 이름은 많이 들어보셨죠? 이게 그냥 신기한 기술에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복잡한 사업 계획서 작성부터 골치 아픈 마케팅 컨텐츠 제작까지 이 모든 걸 자동화해주는 여러분 농장의 정말 든든한 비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혁신적인 교육, 과연 누가 진행할까요? 바로 구글에서 공인한 교육 전문가인 제가 직접 합니다. 저의 공인된 전문성과 AI 사업계획서 작성 완전 정복 같은 실전 과정이 만나서 여러분 농장의 디지털 전환을 그냥 꿈이 아닌 현실로 만들어드립니다.
구체적으로 AI가 어떻게 돕냐고요? 첫째, 맞춤형 챗봇으로 융자나 지원 사업 받을 때 필요한 서류 작업을 획기적으로 줄여주고요. 둘째, 로고, 영상, SNS 컨텐츠 같은 것들을 순식간에 뚝딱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셋째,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농장 전체의 디지털 혁신을 이룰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돈이 남는 농업의 비밀입니다. 그냥 열심히 일하는 걸 넘어서 어떻게 하면 진짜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가? 바로 그 문제입니다.
36년 현장 경력의 이택호 교수님께서 항상 강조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농사는 일이 아니라 사업이다. 이게 바로 저희 좋은세상바라기 교육 철학의 핵심이고요. 여러분의 통장 잔고를 바꿀 가장 중요한 생각의 전환점입니다.
해결책이요? 절대 무슨 복잡한 회계 이론 배우자는 게 아닙니다. 바로 이거, 직관적이고 간단한 단 한 장짜리 농가 손익 돈흐름 정리표입니다. 누구나 쉽게 내 농장의 재무 상태를 한눈에 파악하고 관리할 수 있도록 만들었어요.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아주 간단하죠? 어디서 돈이 들어오는지, 또 어디로 돈이 줄줄 새어나가는지 한눈에 보입니다. 고정비와 변동비를 구분하고 진짜 내 주머니에 남는 순이익이 얼마인지 파악하면 어디를 개선해야 할지 명확한 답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세 번째 핵심 전략입니다. 농업인을 단순한 생산자에서 전문가로 만드는 것. 여러분이 수십 년간 피땀 흘려 쌓아온 그 소중한 경험과 지식 그 자체가 새로운 소득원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과거에는 그냥 농산물만 팔고 옆집이랑 가격 경쟁만 했죠. 하지만 새로운 시대에는 여러분의 지식과 경험을 팔고 전문가로서 나만의 브랜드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게 바로 진짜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길입니다.
그 구체적인 방법 중 하나가 바로 책을 내는 겁니다. 여러분의 이름으로 된 책 한 권이 나오는 순간 여러분은 그 분야의 독보적인 전문가로 인정받게 될 겁니다. 상상만 해도 멋지지 않나요? 책이 조금 부담스러우시다면 칼럼니스트가 되어서 여러분의 깊이 있는 통찰력을 세상과 나눌 수도 있습니다. 언론에 여러분의 글이 실리면서 영향력 있는 전문가로 거듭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요. 저희 좋은세상바라기는 여러분이 아예 직접 출판사를 설립하는 과정까지도 교육합니다. 지식사업의 정점에 서서 완전히 새로운 비즈니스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모든 과정이 결코 모두에게 똑같이 적용되는 그런 붕어빵 같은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각자의 상황과 목표에 딱 맞는 세상에 단 하나뿐인 맞춤형 성장 로드맵을 제공해 드립니다.
예를 들어 귀농을 준비하는 분들, 처음엔 정말 막막하시죠? 저희는 AI를 활용해서 생산을 시작하기 전에 판매처를 확보하고 안정적으로 정착하는 길을 안내합니다. 실패의 위험을 과학적으로 최소화하는 거죠. 젊고 디지털에 익숙한 농업인이라면 온라인 팜 크리에이터가 되는 길을 제안합니다. 여러분의 농장 자체가 엄청난 컨텐츠거든요. 컨텐츠 기획부터 촬영, 편집, 그리고 수익 창출까지 체계적으로 도와드립니다. 이미 자리를 잡으신 농업 경영체를 위해서는 타겟 심화 교육 과정을 준비했습니다. 경영 전략, AI 도입은 물론이고 법률이나 세무 같은 리스크 관리까지 다루어서 경쟁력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이 모든 혁신이 현실이 될 2026년 여러분의 농장은 어떤 모습일까요? 지금과 같은 모습에 머물러 계시겠습니까? 아니면 이 변화의 주인공이 되시겠습니까?
여러분, 농장의 미래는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지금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변화를 위한 가장 확실한 투자, 저희 좋은세상바라기와 함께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성공적인 미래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